<laughs>
공부하고
아, 위에 저기 침실을 돼가지고.
이게 작업실에 한
이렇게 귀여워. 눈 떴어.
근데 못생기지 않아?
귀엽던데?
약간 못생기던데.
가지치기 한 거.
아.
안 좋지.
아, 이게 안 좋아? 왜?
너무 기름져서 그런 거 아니에요?
쭉, 쭉 먹었어요.
이거는 기술자가 한 것 같아.
먹었어요? 그거?
삼 주 깔았나? 우리가?
삼 주, 어, 삼 주 정도 된 것 같아.
들어봐요. 어, 손 예쁘다. 와.
와, 너무
아니야?
되게 예쁘지?
예쁘다. 응.
아직 좀 덜 익었어.
아직 덜 익었어.
그치?
응. 근데 수, 솔직히 쉬는 시간 오
자기야, 열 번 안 폈지.
여러 폈어.
분, 그다음에 뭐 점심시간 사십 분에 막
얘를.
순식간에.
반죽 마구마구 해야 돼.
오, 타겠는데?
아, 응, 그래.
이거 해도 돼요, 이걸로?
너무 막, 너무 올라왔어, 불이.
네, 네.
네, 막 기름 떨어지니까.
너무 많이 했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뽑아야 되겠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거 무슨, 그 와사비야, 이게?
우리 말로는 고추.
응.
그냥 고기 구워 먹고 이런 식으로 그냥 하니까 쉽게 쉽게 그냥
어,
음, 다 같이 했지.
이렇게. 어, 이것도 막 우리가
이번에 사월에 저기, 저기, 서비스 공사 다, 다 같이 하고.
조양민 선생님.
응.
맛있네. 음, 맛있어.
맛있어요?
네, 더 맛있어.
음, 맛있네. 와사비에서.
하더라고요.
엄청 뿔치.
끌라?
아, 좀 있어야지.
끓지 않지, 이게.
물 더 있어.
숯불 되게 예뻐. 응, 이거 봐.
음.
카메라로 봐봐.
면이 바삭바삭해. 음.
숯불에 익는 라면은, 숯불 라면.
생애 처음 먹어보는 숯불라면.
라면 끓인다고 오라고 해야겠구나.
<laughs> 그럼 바로 올 텐데.
네, 라면 끓일 수 있어.
아우, 나 없다고 해도 라면
어,
벌써 내 기름기?
아, 진짜 잘 끓는다. 근데 괜찮아요, 이제.
어. 아, 숯에 이렇게 잘 끓어?
아,
아, 이건 새로운 발견이다, 이거.
약간 조명이 드라마 찍는 그거. 자기 줄까?
아니야.
맛있어?
한 컷 나와야지. 쭉!
응.
겨우 이거 주문 들어온 것만 지금 맞춘다고.
한다고?
못 판대요.
여기 사랑방포도?
응. 우리 애들 따로 갔는데 포도 맛은 뭐 그냥 쏘쏘한데.
어, 그래? 응.
얘는 무화과 잼 만들었어요.
팍팍 먹어야. 누가 만들었어?
우와.
우와.
크림치즈.
야,
이건 안
와.
이걸 만들었다고?
만들었어요.
네.
음.
와.
도대체 못하는 게 뭐야? 네가 말.
귀리하고 백 퍼센트 통밀이야. 그래서 좀 이렇게 과자처럼
어,
음, 음.
딱딱하고, 얘는 쌀식빵 백 퍼센트
걔는 쌀이고.
와.
녹차. 그리고 얘는 백 퍼센트 호밀빵이야.
종류가 많네요. 세 종류네.
근데 얘는 정말 이렇게 호밀하고 물하고 소금만 들어가가지고 그 제일 건강한 빵.
음, 음,
진짜 건강한
진짜
이제
빵이다.
건강빵이야.
찍어서, 음, 쌀.
응. 그래서 왜 제과점에서는 호밀 거의 십 퍼센트.
아, 얘는 약간, 어, 뜨겁다.
밀.
아니, 쌀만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어요? 응?
음.
쌀? 쫄깃어. 여기 밑에 떨어진다. 이게 이게 꺾어야 돼.
돌려야 되나?
음.
나무야 너도 줄까?
와.
그게 잘했지.
블랙티?
기장.
응.
아니야?
이게 블랙티예요?
카페인 있지 않아요?
얘는 홍차.
홍차잖아.
그러니까
어.
근데 홍차 홍차인데 얘는
어.
홍차니까 있지 않아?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한번 휙 저어주고 <laughs> 다시 닫아놓고.
음.
개천국이네.
이게 두 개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하늘이 있는 거야.
어, 일단 일단 굶어 죽을 것 같지 않는 거지.
아니 나라를 잡는 거야.
아,
절대 굶어 죽을 사람은 그 비행기
어, 못생긴 스웨덴 가면 되겠네. 거기는 막 이렇게 나무 조각조각 먹는 엄마한테 유명하잖아.
아유, 잘못 태어났어. <laughs> 거기 태어났었어요.